오늘 요나서는 제가 먼저 번에 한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요나는 누구냐? 요나는 이제 비둘기라고 말하는데 거기에 보면은 요나는 아밋대의 아들, 그렇게 이제 1장 1절에 말했어요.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그래서 요나는 저기 일부 성경학자들은 요나서를 진짜가 아니고 가짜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요나서는 이 신화적인 이야기다, 비유적인 이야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요나서는 진짜다. 왜? 예수님이 요나서를 이야기하면서 요나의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했어요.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2절에 보면 요나의 이야기를 하면서 요나와 같이 인자도, 예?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나서는 신화도 아니고 비유도 아니고 진짜다. 이제 그리고 또 뭐가 아버지가 나온다. 아밋대 아들. 그런데 이제 요나가 그러면 누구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요나는 저기 비둘기라는 뜻이에요. 이요나라는 뜻인데 제가 그전에는 히브리어를 잘 썼거든요. 근데 이제는 하도 안 쓰니까 이것도 못 써요. 이요나라는 게 이제 저걸 보면은 이렇게 뭐지? 이거 거꾸로 있잖아요. 히브리어는 그죠?
안 쉬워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거지. 이게 이요나라는 건데 이요나라는 말이 비둘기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히브리어와 헬라는 가끔씩 써야 되는데
아, 너무 어려워요, 이것이.
하도 오래돼 안 쓰니까 이게 이제 그리고 쓰면은 안 좋아해서 안 쓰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근데 자 그러면은 요나 시대는 언제냐? 북이스라엘에서는 여로보암 2세 때거든요. 북이스라엘에서는 여로보암 2세 때인데 여로보암 2세는 782에서 주전 782에서 752년이에요. 요때가 여로보암 2세 때인데 그러면은 요나가 어디로 갔냐면 앗수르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니느웨로 갔어요. 근데 요나가 간 니느웨성이 수도일까요? 아닐까요?
저희가 성읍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성경에 성읍이라고 했잖아요.
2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수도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때는 수도가 뭐였냐면은 이때는 수도가 따로 있었어요. 근데 요나가 갔다 온 다음에 몇 년 뒤에 이 니느웨가 수도가 돼요.
100년. 아,
그러니까 수도라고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수도는 언제냐면 880년경에 아수르 바니팔 2세라는 사람이 갈가라는 곳을 수도로 세워요. 갈가. 그러니까 아수르의 수도는 갈가고 니느웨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부산 정도 큰 성이에요. 둘째가는 수도인데, 근데 이게 이제 언제에 이게 이제 말 그대로 뒤에 가서 이제 요나가 갔다 온 다음에, 요나가 갔다 온 다음에 저기 아수르 니날이라는 사람 때에 천도를 해요. 그래서 니느웨가 수도가 돼요. 그래서 멸망할 때는 저기 아수르가 멸망할 때가 언제예요? BC 612년에 멸망하는데 이때는 니느웨가 수도였어요. 그럼 지금 요나가 갈 때는 언제냐? 요나는 760년, 60년, 760년이라 그래야 되나? 아니 저기 60년. 760년에 요나가 니느웨 갔으니까 이때는 갈가가 수도였고, 그리고선 니느웨가 수도된 지 얼마 안 있어서 니느웨가 이제 멸망을 하죠. 그러면은 북이스라엘은 몇 년에 멸망해요?
8 722년.
722년. 그러면 요나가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한 게 760년이니까 복음 전하고 몇 년 뒤에 망했어요.
60년하고 22년에 140, 38.
60년에서 21을 빼면은 38. 예. 그러니까 요나가 복음 전하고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하죠.
먼저 망했네, 그럼? 뭐야, 저거 니느웨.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 역사적으로는 30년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은 니느웨 성의 요나의 복음은 전적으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왜냐하면 요나서는 북이스라엘에게 쓴 편지예요. 아수르에게 쓴 편지가 아니에요. 그럼 북이스라엘에 썼는데 누구 상대로 지금 활동하고 나면 요나가 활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주 재밌는 것은 왜냐하면 이 요나의 무덤이 역사학적으로 따져보면은 니느웨의 요나의 무덤이 있어요.
요나가. 그러면 요나가 죽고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고 죽고 곧 뭐가 생겼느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사건이 생겨요. 그래서 요나를 통해서, 그러면 요나를 통해서 요나는 니느웨의 예언자예요. 굉장한 예언자였어요. 왜냐하면 니느웨 성 사람들이 자신들이 멸망할 것을 구해준 사람이 누구냐면 요나 이야기예요. 요나 때문에 온 백성들이 다 나와서 회개하고 그러면서 요나를 뭐로 했느냐? 니느웨 성 사람들이 자신들의 예언자를 섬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나는 니느웨에서 예언자인데 이 앗수르가 611년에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치러 왔는데 북이스라엘을 치러 왔을 때 딱 치러 오고 나니까 누구의 고향이, 여기가 누구의 조국이냐면 요나의 조국이에요. 그래서 앗수르라는 나라는 어떠한 나라냐? 아모스에 보면은 아침에 동쪽에서 번쩍임 같이 저녁에는 서쪽에서 번쩍인다. 이게 앗수르 이야기. 그러니까 이 앗수르라는 나라는 철갑병이에요. 철기병. 그러니까 전부 구두 갑옷을 입고 저거를 했는데 얼마나 빠른지 아모스에서는 아침에 동쪽에서 번쩍임 같이 저녁에는 서쪽에서 번쩍이다. 그러니까 하루면은 어느 나라도 정복을 하는 그 정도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앗수르다. 그리고 사실 앗수르가 제일 무서운 나라죠. 왜? 그 당시에는. 그리고 앗수르라는 나라가 어느 정도였냐면 성을 공격하러 갔을 때에 성주가 나와서 맞으면 살려줘요. 근데 대항을 하고 문을 잠그고 대항을 하면 그 성의 사람을 다 코를 베고 귀를 베고 살가시를 벗기고 그리고서 성벽에다 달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성문 입구에 보면은 이렇게 나온 시체들의 잘린 것을 이렇게 산을 이루었다. 그 정도로 앗수르. 그리고 성경에서 가장 독한 군대가 뭐냐면 앗수르 군대예요. 그만큼 앗수르 군대가 무서운 군대인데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는데 북이스라엘 와서는 이러한 자행을 행위를 하나도 안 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누구도 하나도 저거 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의 선지자인 요나 때문에 예의를 갖췄다. 비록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다. 그러면 이거는 왜 앗수르 사람이 마음이 좋아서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 이 요나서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 나타나는데 이때 요나가 복음을 전할 때는 언제냐? 앗수르란 3세가 왕일 때예요. 그런데 앗수르라는 나라는 우리 보면은 앗수르 하면은 우리 아말렉을 많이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첫 번째 전쟁이 어디에서 일어나면 신광야에서 아말렉과 일어나요. 마지막 전쟁이 어디에서 일어나요? 페르시아에서 모르드개와 일어나는 사건이 아말렉과의 이스라엘 사람의 마지막 전쟁이 구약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아말렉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그러면 이제 창세기에서는요. 창세기에서는 우리가 보면은 창세기 한번 11장 볼게요. 11장에 보면은 예, 저기 아니 10장에 보면은 10절, 11절, 12절에 보면은 10절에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그렇게 나왔죠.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럼 앗수르라는 얘기예요. 아말렉과 앗수르라는 얘기인데 이 앗수르는 뭐냐면은 구약에서는 여호와를 대적하는 민족이에요. 대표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보편적으로 구약에서 뭐라냐면 이스라엘의 몽둥이로 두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누구냐면은 우리 저기 그 노아의 함의 둘째 아들의 저기 아들인 저기 구스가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용사다. 그렇게 여호와 앞에 용사. 거기에 8절에 나와 있죠. 10장 8절에 보면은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 니므롯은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인데 이 니므롯이 누구냐면 바벨 성주예요. 바벨 성의 성주가 니므롯이거든요. 근데 이 니므롯이 뭐 하던 사람이냐? 성을 쌓, 바벨 성을, 최초의 바벨 성을 쌓은 사람이에요. 바벨 성을 쌓는데 우리 그러면 성은 누가 쌓습니까? 자, 가인과 아벨에서 가인이 뭘 했죠? 성을 쌓았어요. 무슨 성을 쌓았어요? 에녹 성을 쌓았어요. 에녹이 누구예요? 가인의 아들. 아들을 위해서 성을 쌓았어요. 그러면 성 쌓는 거는 뭐를 말하냐면 성경에서는 성 쌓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대항한다는 표시예요. 왜? 하나님은 성을 쌓지 말고 퍼져라 그랬어요.
그런데 너희는 땅에 충만하라 그러는데 성을 쌓는 건 뭐예요? 응집이에요. 제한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성 쌓은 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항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바벨 성주가, 그럼 바벨 성주가 니므롯이 성을 쌓고 바벨 성 안에 사람들을 사는데 이 사람들을 통치를 했어요. 지금 말하면은 왕이죠. 그러고선 그들을 노동을 시켰어요. 강제로. 그리고 성 바깥을 이들이 자유를 찾아서 성 밖을 못 가게 뭘 먼저 쌓았어요? 성을 쌓잖아요. 성경상에 보면 성을 쌓아가지고 사람을 성 안에 놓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대를 쌓게 했어요. 바벨 탑을 쌓게 했죠. 그러면서 탑을 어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르자. 하나님께 대항하는 거죠. 이게 누구냐? 니므롯이죠. 그러니까 앗수르라는 나라, 니느웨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항하는 무리들의 최고자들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곳에라 요나를 보내는 거죠. 그러면 요나가 선민 백성인 요나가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 민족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걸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요나의 주제는 뭐냐? 요나의 주제를 우리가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나서의 주제는 4장, 예? 요나서의 주제가 어디 있나? 4장 10절이죠. 10절, 11절. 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나서 하면은 모두가 어디에 연연하냐면 2장에 연연해요. 2장. 왜? 2장을 우리는 보편적으로 뭐라 하냐면 요나의 제2소명이라 그래요. 요나가 뭐 했다고? 아세요?
가만히 있어.
예수 믿고 은혜를 알았을 때 감사다. 고마워. 근데 사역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과 맞짱 뜰 때는 하나님 어찌 그럴 수 있습니까? 해요. 예? 이거는 뭐예요? 단계가 좀 올라갔죠, 그죠? 처음에는 순종을 잘해. 그리고서는 고난이 더 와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이 고난에서 나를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박놈께서는 아예 얘가 하나님, 나 뜨거워 죽겠어요. 아예 날 죽이시지 그래요. 왜? 에? 내가 뭐 했는데 하나님 하라는 대로 했잖아요. 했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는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때고, 이때는 뭐예요? 사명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것을 생각해요. 그러면 사명을 감당하는 데서 사명 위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생명. 그럼 생명이 뭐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주의 일을 아무리 사명 가지고 해도 예수가 없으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런 말이 있어요. 설교를 하는 데 있어서 설교에 예수가 빠지면 그건 설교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로 갈수록 점점 점점 주의 사명을 감당할수록 누가 있어야 된다? 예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생명, 구원. 이게 이제 구원의 문제. 그리고 이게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보여주면서 영혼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는 육적 구원이죠. 육적 구원에서 영적 구원인데 우리가 육적 구원에 대해서 감사를 해요. 나 하나님 돈이 없어요. 나 뭐 했어요? 그럴 때요. 그러면 하나님이 딱 줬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 요새 내가 이 감사를 참 많이 해요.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나 돈 필요한데요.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나 저기 얼마 전에 이경혜 우리 목사님이 전화 통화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전화 통화를 하면서 뭐, 나 제가 좀 힘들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좀 하면서 뭐 했는데 한두 시간 있다가 감사헌금하고서 돈 50만 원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게 뭐지? 나는 그래서 그 통장도 내 농협 통장이 아니라 우리은행 통장 그거 별로 모르고 그래 거기다 걸로 딱 들어와서 야, 희한하다. 요거 아는 거는 우리 저기 이경혜 목사님밖에 없는데 이경혜 목사님 돈 없으니까 나한테 줄 리는 없고 이거 뭐지? 그러다가 저녁에 전화했어요. 목사님 가서 이정수 목사님한테 얘기 좀 했어요. 내 계산으로는.
음,
그때 아니 이정수 목사도 돈 없대. 아, 나 50만 원 들어와서 그래.
음,
막 그러는데 야, 이게 궁금한 거야. 도대체 이름도 안 써있고 감사하고 50만 원 들어왔으니 도저히 통장도 이게. 그랬더니 다음날 지내는데 우리 아들이 전화가 왔어.
음.
네? 전화. 아빠, 근데 우리 은행에 50만 원 들어왔어? 그러더라. 야, 그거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자기 교회 교인이 그러니까 헌금을 하고 싶다 그러더래.
그래서 아빠 소개됐구나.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내가 딱 생각이 난 거야.
아, 착한 아들이네.
그래가지고 그 저기 아마 그 교회 집사님 같아.
어, 음, 음,
예, 집사님이 자기가 마음에 100만 원을 저거랬는데 지금 100이 없으니까 50을 보내고 다음에 또 50을 보내겠다고.
음, 음. 다음에 보낸다고? 응.
근데 아빠 이거 더 이상 기대는 하지 마.
아니, 매달 50씩 주면 얼마나 좋아.
목사님, 목사들님이?
예, 목사.
아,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 아마 저 구역에 누가 이제 뭔가 감독이 와서 이제 이렇게 목사님 저거 힘든 목사님들을
예. 어려운 목사님 있냐? 아빠라고 이야기 안 하고 계좌만 알려준 거죠?
예? 계좌번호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계좌번호만 딱 알려줘서 이제 왔는데 이름도 없어. 그래서 내가 야 누군지 좀 알고 싶다 야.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아이 다 필요 없어.
음.
<laughs> 그래가지고 야 생각지 않은 데서 하니까 뭐가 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 감사. 왜? 도저히 생각 못하는 거야 이거. 요거는 내 곁에 있는 거야. 생각이 나는 거야. 예? 내 곁에서 문제가 생기면 불평이 돼. 근데 생각지 않은 암흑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뭘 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면 감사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감사라는 것은요, 고난의 깊이가 깊고 낮음에 따라서 나오는 게 아니야. 고난이 작다고 감사가 나오고 고난이 깊다고 감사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맞지 않은 환경 속에서 이 역사가 일어날 때가 감사가 나오고, 내 환경 속에서는 뭐야? 박넝쿨. 하나님 너무하지 진짜. 태양빛이 지금 쬐는데 박넝쿨 그걸 벌레가 먹어가지고 나를 짜 뜨겁게 해? 이거는 보이는 거죠. 이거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보이는 거 안 보이는데, 왜냐하면 요나서는 뭐죠? 영적 구원 이야기예요. 구원인데 육적 구원도 있지만 영적 구원. 그래서 왜냐하면 4장에 이 영혼 문제를 얘기하고 그 생명들에 대한 얘기예요. 10장 10절 11절이. 그래서 그러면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을 비극으로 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근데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보는 것이요, 모르는 그 보는 것이 은혜예요. 예? 내 계산 속으로 하나님을 보면은 그건 은혜가 아니라니까. 이제 생각할 거예요. 아, 하나님, 내가요, 하나님 나이가 지금 이제 선교를 가야 되는데 선교를 가니까 최소 100만 원 있어야 가는데 하나님 100만 원 주세요. 기도를 했어. 예? 100만 원 주세요. 근데 20만 원이 있다고 어디서 쓰요? 어휴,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이제 그래. 근데 안 들어와. 그래가지고 비행기표도 못 끊었어. 그러면 어떻게 해? 아유, 하나님 너무하지. 내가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주의를 하려고 했는데, 응? 이게 뭐예요? 박넝쿨 이야기예요. 박넝쿨은 뭐죠? 재물 이야기예요. 재물. 재물로 통해서 은혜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물고기는 탈출구가 없어.
탈출구가 없는 데에서는요, 뭐냐? 하나님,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사오니 구해만 주세요. 나만 살려주세요. 이때는 뭐예요? 하나님. 왜? 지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 벌써 뭘 체험했어요? 하나님의 섭리를 체험한 거예요. 바다에 빠져야 되는데 물고기 속에 들어온 게 더 엄한 데 들어왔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했을 때와 내 계산 속에서의 섭리 다른 거죠. 그런데 여기서 말해준 거는 주가 뭐다? 지금 요나가 니느웨 성 가서 복음 전했죠. 수많은 사람들이 막 회개하고 다 왔어요. 근데 요나는 하나도 안 기뻤어. 그들이 회개하는 게 기쁘질 않았어. 왜 안 기뻤어요?
망해야 돼.
저도 죽어야 되는데, 아니 내가 전하고 하나님 불 내려가지고 분지르기를 원하는데 어쩔 수 없이 내가 전했거든. 3일길인데 하루 전했어. 그거 전하고 싶지도 않은데 했어. 그냥 했는데 하나님이 죽여줘야 되는 게 요나의 마음인데, 근데 사명했느냐? 사명 속에 뭐가 없었어요? 사랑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랑을 깨닫게 하려고 박넝쿨을 준비해가지고 하나님은 생명을 사랑한다. 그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그들을 사랑, 영혼을 사랑한다라는 것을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랑이 니느웨에 대한 사랑이냐? 아니요. 북이스라엘에 대한 사랑을 요나를 통해서 지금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사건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지만 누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지만 하나님이 나중에 구원하신다. 그래서 이거 성경학자들은 물고기 뱃속을 뭐라 그래요? 바벨론의 포로생활. 이제 해석자들이. 그리고 토하한 것이 뭐예요? 고국으로 귀환하는 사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서는 이제 신화적으로 푸느냐, 비유적으로 푸느냐, 이런 이제 여러 가지를 해서 거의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요나서는 주제가 생명이고 구원인데 그것을 뭐냐면 선민이 먼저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 요나서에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건 배타적 선민을 버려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만 사랑해. 내가 이 얘기를 자주 했더니 우리 목사님이 나한테 뭐라 그러더라고요. 꼭 자기만 사랑한다고 생각한다고. 예? 근데 우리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나만 사랑해요. 그리고 또 그게 믿음 같았잖아. 그죠? 예? 하나님 나만 사랑하는 게 믿음 같잖아. 다른 사람보다 날 더 사랑한다. 근데 하나님은 다 사랑했어요. 다 사랑해요. 똑같아요. 사랑해. 분포도. 똑같은데 그 분포도가 다 사랑하겠지? 아니요.
하나님을 사랑을 하는데 차별이 없이 사랑을 하시는데 그 사랑이 구별하지 않는다는 거죠. 끝까지 깊이 사랑하시는데 똑같이 이방인이나 선민이나 사랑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요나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나서를 영혼사랑 이야기, 이게 이제 하나님이 4장 11절 저걸 하면서 요나서에 이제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요나서를 하면서 회개라는 사용을 그렇게 많이 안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성경 신학자들은 회개라는 얘기를 많이 사용 안 하고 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사명에 인도하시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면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내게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날 사랑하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해야 된다. 이게 요나 이야기다. 그리고 사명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나서를 통하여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명 주심을 감사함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